좀 오래된 일이긴 하지만 저희 기억에 남아있는 역사의 한 장면은 지난 2019년 일어났는데요. 2019년 9월 18일에 자발적으로 자기 죄를 고백해서 세상에 나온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이춘재라고 하는 사람이죠. 네, 이춘재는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주범이었죠. 그러니까 오직 그러니까 독단 범행이니까 진범이었죠. 찾지 못해 왔는데 스스로 자기 죄를 드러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DNA 검사 등등 여러 가지 정황을 살펴보니까 이 사람이 한 것이 이제 분명해져서 세상에 나오게 됐습니다. 2019년 9월 18일에 이제 세상에 나왔고요. 63년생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61세 정도 됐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세상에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그러니까 2020년이죠. 2020년 11월 2일에 이제 법정에 서가지고 이제 그 사실관계 실체를 드러내는 그런 진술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근데 그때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왔는데 어떤 이야기가 나왔냐면, 당신의 범죄를 다루었던 살인의 추억이라는 영화를 봤냐 이렇게 이제 질문했어요. 거기 변호인들이 봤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감옥에 있을 때 봤는데 어떤 느낌이냐, 자기 이야기잖아요. 별 느낌 없었다 그냥 이렇게 시시하게 답을 했어요. 근데 이제 계속 이야기를 이어가요. 그 영화 이야기는 이제 뒤로 하고, 본인이 어떤 사람이었느냐 이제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데 본인은 굉장히 소극적인 사람이었고 원래 그러다가 이제 군대에서 자기가 이제 그 전차를 몰았다고 그래요. 전차를 이렇게 운전하는 주 그 운전수였는데 그 제일 앞에 섰대요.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제일 앞에서 전차가 쫙 나가면 뒤에 전차가 따라오고 저 뒤에 보병들이 막 따라오는 그 환경이 자기 안에 희열을 느끼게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희열을 느끼고 내 삶의 존재감을 확인하고, 아, 내가 여기에서 삶의 맛을 보는구나, 뭐 이렇게 느꼈다고 그래요. 그런 것들을 느꼈다는 이야기들. 그런 이야기를 하다가 사람을 죽일 때 어떤 느낌이냐 이런 이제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그랬더니 아무런 느낌을 이런 말을 했어요. 그 순간에 이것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했대요. 사람을 죽일 때는. 15명을 죽였거든요. 그리고 이제 벌써 그 시간으로 따지면은 1986년부터 94년까지 한 8년, 9년 정도 동안 그렇게 이제 살인을 저질렀고, 이제 보시다시피 범죄형이 아니에요. 사람이 그냥 평범해 보이는데 어느 순간부터 살인을 시작하더니 이제 끊이지 않고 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범행을 저지를 때는 아, 이거 아닌데, 근데 끝나고 나면 돌아서면 다시 끝이 그냥 아무것도 느낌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됐대요, 사람이. 반복하게 됐다는 거예요. 처음에 죄책감이 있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아무렇지도 않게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성폭행과 더불어 다음 단계는 항상 살인으로 이어지는 이런 과정을 걸었다고 그래요. 그러다가 92년에 자기가 결혼을 하거든요, 이 사람이. 결혼해가지고 아이를 낳고 있다가 이제 아주 엄청난 폭력을 이제 휘둘러가지고 아이도 막 멍이 들고 2살짜리 아이가, 그리고 이제 아내도 그렇게 되고, 그런 과정과 더불어 이제 그 처제를 또 성폭행을 하게 되죠. 그런데 죽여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무기징역을 받고 이제 감옥에 들어갔다가 이제 2019년에 자기 죄를 자백하면서 이렇게 세상에 나오게 된 겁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 과정을 이렇게 쭉 읽어나가면서 그 마지막에 나와 있던 부분이 좀 마음에 와닿는데 뭐냐면요. 그래서 네가 잘했냐? 이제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변호인들이. 아니, 나는 잘한 거 없다. 그래, 네가 지금까지 감옥에 있었는데 27년간 그 당시에 느끼는 게 뭐냐? 너 지금 밖에 나가면은 괜찮겠냐? 그랬더니 나는 밖에 나가도 괜찮을 것 같다. 그렇지만 나가고 싶지 않다. 자기 이제 아내가 편하다. 누군가로부터 통제를 받아서 내 삶을 이렇게 내가 통제를 못하니까 누가 나를 짓눌러줘서 내가 따라가면 좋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사이코패스에 가까운 사람인데 거의 86%가 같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완전히 사이코패스인데요. 정신적으로. 그런데 그 사람들의 이제 이 성향 중에 하나가 자기보다 힘이 센 사람한테 완전히 죽는 거예요. 주먹 한 방 더 세면은 그냥 꼼빡없이 죽는 사람을 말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되게 착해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보다 조금만 못하면 그냥 짓눌러 버리는 성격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되게 겁장이 같은 거죠. 되게 비겁한 사람인 거예요. 근데 그런 성품을 본인이 갖고 있어서 차라리 내가 나가면 또 바뀔 줄 모르니까 나는 여기 살아야 된다. 본인이 나간다고 나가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은 감형 없는 무기징역이에요. 감형 없는. 원래 무기징역이었다가 이번에 이 사건 드러나면서 이제 공소시효가 끝났기 때문에 벌은 못 주지만 대신에 못 나와요. 죽을 때까지. 딱 못을 박아놨거든요. 본인 못 나오지만 나가고 싶지도 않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그래서 피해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냐 그랬더니 아, 정말 미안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정말 미안하다. 내가 참회하며 살겠고 나를 주먹으로 치건 돌을 던지건 하라면 내가 다 하겠다. 나는 그만한 죄를 졌기 때문이다. 하고 다시 한번 죄송한 말씀을 드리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를 졌어요.
제 생각에 이 과정을 통해서 이 사람에게 이제 법정에서는 이제 기록을 남기는 과정은 되지만 이 개인적인 이 개인 이춘재라는 사람에게는 그 정신없이 달려왔다 한 10년 가까이 범죄했던 시간들을 한번 이렇게 곱씹어 볼 수 있는 시간을 줬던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어요. 이 법정에서 이 과정이. 그러니까 자기가 그동안에 정신 못 차리고 달려오면서 내가 무슨 인생을 살고 있는지도 모르고 오다가 이제 잠깐 딱 세워놓고 시간을 주면서 이제 그 옛날 이야기를 이렇게 같이 끄집어내면서 생각하도록 만들어주니까 이 사람이 차근차근 설명하면서 자기 삶을 이렇게 돌아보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은 그렇게 망가지고 무너진 사람이었는데 끝자락에 가서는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나는 잘못한 거 없다. 뭐 사회가 나를 이렇게 만들어. 이런 사람도 있는데 이 사람은 그렇게 되지 않고 마지막에 그 모든 정리의 끝자락에 왔을 때 내가 죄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 저는 이제 저 사람을 옹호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 마지막 부분에서 이렇게 좀 마음에 와닿았어요. 그렇다고 뭐 저 사람이 나와야 된다 그런 게 아닙니다. 이런 과정들이 어쩌면 이 춘재라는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필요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죄의 질은 다르고 내용은 다르지만 우리가 너무 정신없이 달리다 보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르고 한참 막 숲속으로 들어가다 보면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길을 잃어버리잖아요. 뭐 그렇게 되는 느낌으로 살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막 정신없이 달리다 보면. 근데 그런 시간이 아무리 바빠도 잠깐 주저앉아서 우리가 말씀과 또 기도 가운데 우리를 돌아보는 시간이 없으면 안 되겠다 싶은 거죠. 왜냐하면 일반적인 사람들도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자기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데 하나님 백성인 우리들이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그런 시간을 잘 갖지 못하면 사실은 막 공중에다 주먹질하는 것처럼 사는 거예요. 목표가 없는데 막 하는 거죠. 뭘 보고서 때려야 되는데 허공에다 주먹질하는 거예요. 공허한 삶을 사는 거죠. 나중에 이렇게 돌아보면은 남은 게 하나도 없는 그런 어떤 삶의 자리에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 하나의 이야기가 저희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제 사실은 이제 그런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저희가 읽은 이 말씀은 십계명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고, 그 출애굽기 20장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17절에 이제 똑같은 말씀으로 살인하지 말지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저희가 십계명을 이렇게 보더라도요, 뭐 예를 들어 부모를 공경하라 이런 것들은 이제 좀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뭐 간음하지 말라 그것도 좀 생각할 수 있는데요. 살인이라는 것은 너무 극단적이라고 생각해서 우리하고 아예 선을 딱 그어놓고서 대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십계명을 우리가 읽어나갈 때도 보면 1계명부터 10계명 중에서 뭐 행여 1에서 4계명 하나님과 관련된 거는 넘어질 수도 있는데, 에이 우리는 살인은 안 하지 적어도 라고 하면서 6계명은 뛰어넘으며 7, 8, 9 이런 데서 좀 고민하는 어떤 그런 형태를 우리가 취하지 않는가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저희는 살인자가 아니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나하고 관계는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가능성이 참 많아서 만약에 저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제 제가 만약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유 이거는 그냥 한꺼번에 묶어서 해야지 하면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살인하지 말지니라, 간음하지 말지니라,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쭉 이어가지고 5개를 묶어가지고 한꺼번에 설교해도 부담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어디에 더 강조하겠습니까? 살인보다는 뒤에 나와 있는 거에 더 강조할 거예요. 그렇죠? 그게 우리한테 더 와닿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이제 말씀을 준비할 때 처음에 딱 시작할 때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살인이라는 것을 다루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이에요. 말씀을 전할 때. 이렇게 극단적으로 단도직입적으로 살인을 다루는 경우가 거의 없죠. 우리는 살인자가 아니니까 거의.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이 말씀은 반드시 살인을 다루어야겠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살인에 대한 내용을 찾기 시작했는데요. 저희가 잘 알다시피 이 십계명에 나와 있는 살인하지 말지라만 갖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자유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 제가 여기 계신 분들의 그 과거를 모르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적어도 <laughs> 제가 느끼고 아는 바로는 우리는 그런 가운데 좀 극단적인 가운데 있지 않았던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믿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살인하지 말지니라는 말씀을 굳이 강조할 필요가 있겠는가 싶지만 예수님 말씀을 떠올려 보면은 <laughs> 이 살인이라는 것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로 다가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바로 마태복음 5장 28절인데요. 제가 적어드린 말씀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이 산상 그 수훈, 이 천국 백성이 살아가야 되는 삶에 대한 것을 쭉 나열해 주시는 그 과정 속에서 넣어주신 이제 중간 가기 조금 전에 있는 말씀인데, 당시의 사람들이 지금도 많은 분들이 그렇지만 마음의 문제에 대해서 부담을 많이 느끼지만 쉽게 회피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죠? 마음은 보이지 않기 때문이기도 하고 아무도 안 본다고 생각할 수 있고 적어도 옆에 있는 사람도 모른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만 눈 감아주면 된다고 생각하며 넘어갈 때가 참 많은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시의 사람들도 그랬는데 당시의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죄를 결정하는 기준은 오늘 예를 들어서 살인하지 말지니라 하면 정말 사람을 죽이냐 그렇지 않느냐를 판단했습니다. 물론 지금도 그렇지만요. 예수님께서 그 부분을 지적하고 싶으셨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문제를 가지고 오신 거예요. 만약에 마음으로 여인을 보고 음욕을 품으면 간음한 거다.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생각하지만 그 마음을 살핀다고 하는 하나님 말씀을 근거로 보면 맞는 말씀이에요. 그렇죠? 이거는 지금 남자가 여자와 관계지만 여자가 남자에게도 저렇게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를 보고 음욕을 품어도 간음한 거다. 똑같은 말이죠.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 동일하게 같은 상황에 지금 놓여 있는 건데 예수님은 아주 분명하고 극단적으로 마음에 이미 간음한 거라고 선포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저희가 이렇게 읽을 때에 굉장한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살인하지 말지니라는 말씀하고 연결하지 않아도 이 말씀만으로도 우리는 굉장한 불편함을 느껴요. 그리고 사실 여기서 음욕을 품는다는 문제는 이제 아주 구체적인 어떤 죄를 말한 건 거지만 이거 말고도 저희가 혹시 마음의 문제가 이렇게 심각하면 내가 마음으로 이래저래 하는 것들 다 죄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 부분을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기록하셨어요. 바로 요한일서 3장 15절인데 한번 보실까요? 아주 끔찍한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일단은 앞부분만 보겠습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한다. 예, 딱 맞았습니다. 그렇죠? 저희 마음으로 음욕을 품으면 간음한 거라고 하신 예수의 말씀이 그러면은 마음으로 혹시 누굴 미워하면 어떻게 되지라고 생각하는 저희들에게 이 말씀이 딱 주어진 거예요. 미워하면은 살인하는 거야. 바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단순히 간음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들 중에 누구를 미워하는 것이 있다면 이미 그것은 살인한 거다라고 하는 결론에 도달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음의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이 굉장히 심각하게 다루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돼요. 첫째로. 그래서 살인하지 말지니라는 말씀이요. 아유, 그렇게 무시무시한 말씀 하지 마세요. 내가 무슨, 우리는 그런 사람 아니잖아요. 적어도 여기 있는 사람들. 그렇게 이렇게 약화시켜야 되는 말씀이 아닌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금방 알게 되는 거죠. 이 두 가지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게 되는 것은 살인하지 말지니라는 말씀을 대할 때 행여 나는 내 마음으로 라는 접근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살인하지 말지니라는 사람을 정말 죽였어 안 죽였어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금방 알게 되고, 그것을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마음에 품어나가는 마음의 모양새가 어떠한지를 돌아봐야 된다는 말씀인 것을 금방 알게 되는 거예요. 살인하지 말지니라는 말씀이 결국 마음의 문제로 다가온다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주춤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결코 저희가 회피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걸 회피하는 순간 저희는 계속 마음으로 그 자리에 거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 요한일서 3장 15절 말씀의 앞부분은 이제 그렇게 이해가 되는데 뒷부분을 보세요. 어마어마한 말씀이죠. 요즘 쓰는 말로 어마무시한 말씀인데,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않는다. 이걸 다른 말로 쓰면요, 구원받지 못했다는 말이에요. 요한은 구원을 구원이라고 안 쓰고 영생이라고 썼어요. 요한복음도 그렇고요. 영생이 곧 구원이에요, 요한에게는. 그래서 살인하는 자마다 구원이 없다, 그런 말입니다.
근데 그 말씀을 저희가 이제 액면 그대로 받아들여요. 그러면 이제 질문이 나와요. 이제 두 가지 반응이에요. 하나는 조심해야겠다, 마음으로. 왜냐하면 마음으로 미워하면 살인하고 살인하면 구원받지 못한다는 말같이 여겨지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저희가 들으면 굉장히 이렇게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생기는데요. 그 생각을 오래 하다 보면 아주 분명하고 무서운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렇다면 누가 구원받겠는가 하는 겁니다. 누가 구원받을까요? 누가 저기 저 순간에 살인하지 않는, 그러니까 형제를 미워하지, 사람을 미워하지 않는 자리에 서겠는가라는 굉장히 무서운 질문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는 잠깐 깨끗한 마음 가질 수가 있을 거예요. 어떠한 상황에서 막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누군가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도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뭔가 이렇게 상황을 다 회복해 나가는 어떤 순간은 잠깐 주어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정말. 그렇지만 그 순간은 순간이에요. 우리가 그걸 계속 간직하지 못한다는 거 우리가 알아요. 다시 무너지고 이 사람을 극복하면 다른 사람이 등장하고 우리 삶의 연속은 계속 그런 상황 속에 계속 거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 말씀을 정말 진지하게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이 말씀은 굉장히 무서운 말씀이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겠느냐는 질문을 던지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오늘 십계명 말씀에서 살인하지 말지니라는 말씀을 마음의 문제로 가져와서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면 나는 살인하는 존재가 되며 그렇다면 나는 영생 속에 있지 않는 영생을 누리는 사람이 아니라고 하신다 하는 이 말씀을 연결해서 보면 저를 포함하여 우리는 조마조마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는 가급적이면 저희 삶으로 돌아가면 안 되고 이렇게 모여 있어야 될 거예요. 그리고 계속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막 이런 우리의 다른 잡생각이 들지 않도록 뭔가 하면서 마치 어떤 산속에 들어가 있는 절처럼 어디 수소등 모여 있는 것처럼 모여가지고 뭔가 노력하지 않으면 불안해서 견디지 못하는 상황에 있을 거라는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하나님 말씀을 잘 들여다보면요, 이 말씀뿐만 아니라 특별히 로마서에 보여주고 있는 21가지 죄가 드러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 죄를 범하면 다 죽는다고 표현되어 있는데 로마서 1장에 그 중에 수군수군하는 죄가 있어요. 수군수군하는 죄. 그러니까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21가지 죄 중에 잘 보면 아유 이까짓 거는 죄도 아니야 라고 하는 부분을 하나님 거기다 리스트를 딱 만들어 놓고 이 안에 있으면 다 죽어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생각을 하다 보면은 이 말씀보다 더 무서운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그런 무서운 말씀 앞에 서면은 이 구원 받음과 그러니까 구원 받았음과 구원으로 가는 길이 뭔가 혼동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 안에. 그래서 가만히 있어. 그럼 우리가 구원을 받은 거야, 안 받은 거야? 이렇게 이제 고민하는 상황으로 빠지게 돼요. 로마서는 무엇을 저에게 보여주고 있냐면 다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1장에서 하고자 한 말은 너네 이 죄에서 빠질 사람 있으면 나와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없습니다. 다 죽어야 되는 거다. 그게 결론으로 맺고 예수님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1장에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성경에는 항상 이렇게 접근하고 있어요. 어떤 죄 문제가 등장했을 때 이거 지으면 죽어 하는 부분이 여기 말고도 되게 많아요. 근데 그 말씀을 읽을 때 저희가 그러면 나는 영생이 없단 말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봐야 되는 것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아, 나는 예수님 없으면 나는 죽는 거구나. 이 말씀을 여기서 알아야 된다 하는 거예요. 즉 요한일서 3장 15절 말씀도요. 이 액면 그대로 받아들였을 때 형제를 미워하면 살인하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살인한 거잖아요. 살인했으니까 나는 살인자니까 그냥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면 살아? 아니, 죽어 라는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그런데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여기서 지금 3장 15절의 말씀은요. 예수님이 이루신 구원 안에 있는 우리들이 그 구원을 막 누리고 있다가 갑자기 누구를 미워하면 구원에서 탈락하고 영생이 없어진다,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그 문맥을 보셔야 돼요. 3장 문맥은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 백성들이 핍박당하는 상황들을 말하고 있어요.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저것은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이 삶에서 내가 만약에 죄를 지으면 내가 어떠한 그 일들을 이루어왔고 좋은 일들을 이루어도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죽은 존재라는 거예요. 전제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없다면. 그게 성경 속에 항상 이 두 가지의 모양, 죄가 두 가지의 모양으로 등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기에 저희가 혼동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왜요? 제가 그래서요, 요한 이 사도가 가져온 이 3장 15절 말씀을 숫자만 잠깐 바꾸면요, 5장 13절이 되거든요. 거꾸로 가면, 그렇죠? 5장 13절의 말씀에 이 부분을 정확하게 짚어주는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은 사도 요한을 통해서 이 말씀을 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 백성, 예수 믿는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다 영생을 얻었다 이거죠. 3장 15절 말씀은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만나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넘어지는 것을 경험하는데 그때마다 우리가 느끼는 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아유 빨리 회개하고 살아야지라는 게 아니에요. 회개하러 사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렸죠, 예전에. 믿음으로 사는 거지 회개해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회개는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거기에서 느껴야 되는 거는 뭐냐면 아이쿠나, 내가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 이걸 느끼는 거예요. 나는 여전히 죽을 수밖에 없구나. 나는 아무리 해도 안 되는 존재구나를 요한일서 3장 15절에서 발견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데 그 말씀을 읽어나가다가 이제 마지막에 결론 부분으로 갔을 때요, 하나님은 사도 요한을 통해 우리에게 다시 주시는 게 있어요. 너희는 그러므로 그러저러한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뭐 저걸 지키려고 마음을 지켜가지고 살인을 적게 하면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일단 거기서 죄를 졌으면 다 죽는 건데 그것이 너희인데 도대체 너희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이렇게 구원받은 거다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이거는 저희가 한 목소리로 읽어야 합니다. 바로 5장 15절 말씀인데 저희가 함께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말씀이죠. 즉 인간의 노력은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지 못하고 하나님 백성의 삶으로 살아가지 못하게 살아갈 수 없게 만들고, 그리고 그걸 들여다보면은 혐오를 느끼게 돼요. 냄새가 나고 구역질이 나요. 우리를 보면. 마치 저 법정에서요. 너 그때 살인의 추억이라는 영화 봤어? 할 때, 아, 봤습니다. 이렇게 답할 때. 근데 그 계속 그 이야기를 이렇게 들추어냈을 때 그 사람의 마음이 점점 더 양심으로 치달아가지고 마지막에 아, 잘못한 겁니다. 내가 돌로 맞고 뺨을 맞아도 맞겠습니다. 만약에 저들이 그래서 화가 풀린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데까지 가요. 그 흐름 속에서. 바로 그것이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거예요. 즉 살인하지 말지라는 말씀을 들으면 이건 나하고 관계가 없는 말씀이 아니라 이건 나하고 깊이 관계가 있는 말씀이에요. 따져보니까. 왜요? 저 자신이 사람을 미워하고 살고 있으니까. 용납하지 않고 살고 있으니까. 그런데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하고 있으니까. 기가 막히지 않으세요? 이 두 가지가 공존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구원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서 요한일서 5장 13절을 통해 우리에게 정확하게 짚어주시는 거예요. 너희는 구원을 받았고 너희는 영생을 얻었다. 너에게는 영생이 있음을 내가 알게 하려고 이걸 쓰는 거다. 이 결론이에요. 결론에 이걸 쓰면서 이 이야기를 읽어나가는 사람들로 하여금 아이쿠나, 나는 내 이 마음으로 살인하는 존재구나 라는 것을 알게 할 뿐만 아니라, 그래서 나는 결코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드러낼 뿐만 아니라, 그런데 있잖아, 너희 그거 알아? 예수님 알고 있지? 예수님 십자가 부활을 알고 있지? 그것을 믿는 믿음이 너희에게 있잖아. 내가 너희에게 줬으니까. 그래서 너희는 구원을 받은 거야 라고 모두를 박아주시는 거예요. 저희가 만약에 다시 요한일서 3장 15절 말씀으로 돌아간다면 거기서 무엇을 느끼게 되냐면, 나는 여전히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걸 느끼고 더 나아가서 내 자신을 살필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즉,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라는 것을 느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살면 지옥에 가기 때문이 아니고요. 그렇게 하면 다 가는 거예요. 아무도 구원받지 못해요. 그게 아니라 우린 예수님 안에 있는데, 얼씨구나, 내가 왜 여기 있지? 내가 왜 저 모양으로 계속 있지? 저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고 살인을 한다고 했고 이거는 하나님 백성이 사는 모습이 아닌데 라는 것을 거기서 우리가 뼈저리게 느끼면서 다시 우리 삶을 점검해 나가는 바로 그러한 도구로 3장 15절 말씀을 이해하고 사용해야 된다는 것이죠.
살인하지 말지니라는 말씀을 접할 때마다 나는 저 정도까지는 아니야 라고 대했던 우리들의 모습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살피신다면 나는 어떻게 할까? 너무 너무 많아서 가릴 수도 없는데 이걸 어떻게 하지라는 것을 우리 스스로가 느끼는 거죠. 사람들 앞에서가 아니라 때로는 사람 앞에서 고백할 수도 있습니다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고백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살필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마치 그 영화를 보면서 내가 저 영화의 주인공이고 내가 저렇게 내 삶을 저렇게 걸어왔다는 것을 내가 그 걸음 속에서 이렇게 하나하나 보면서 느끼는 거죠. 아이고, 어쩌나 내가 이거밖에 안 된다니라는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를 듣는 것입니다. 언제요? 살인하지 말지라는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이 말씀을 지나갈 때마다, 그리고 신약으로 넘어와서 예수님께서 마음으로 음욕을 품으면 범죄한 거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 앞에 다시 한번 덜컹 주저앉고, 그리고 여기 와서 마음으로 미워하면 살인이라고 말씀하신 말씀이 일맥상통하고 있는 그 말씀 앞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마음이 덜컹 주저앉는 그런 시간들을 지나가면서 말입니다. 그것을 지나가는 것 우리에게 참으로 유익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시간을 유익한 시간으로 삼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완전히 박살이 나셨고, 그리고 3일 만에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무덤을 박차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향한 구원을 완전하게 완벽하게 다시 이룰 필요 없이 완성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이 자리에 서 있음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에게 큰 안도감을 줍니다. 그렇죠? 우리는 그 안도감 속에 있어요. 어떤 사람들, 구원파에 속하는 이단들은 이 안도감을 악용하지요. 구원받았으니 멋대로 살자, 먹고 즐기자, 하고 싶은 거 다 하자, 우리는 죄를 짓지 않는다, 우리는 천국 간다라는 엉터리 논리를 펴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사람들 향해 말했습니다. 네가 구원을 알아? 이렇게 말했죠. 네가 정말 구원을 안다면 네가 어떻게 그렇게 살고 있냐? 네 눈물에 피눈물이 맺혀야 될 텐데 그렇지 않고 그렇게 희희닥거리며 살 수 있어? 너 아직 네가 구원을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너가 아직 구원의 참된 깊이를 경험하지 못했어라는 핀잔을 주고 있으셨죠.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바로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 살인하지 말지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면서 저 자신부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은 우리의 마음은 어떠한가? 나는 나 자신은 나의 마음을 어떻게 추스리고 살아가고 있는가? 내 안에는 이런 죄목들이 없는가? 그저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 안에서 나도 모르게 자꾸 그 일에 대해서는 내가 용납하지 못하고 감당해내지 못하고 아주 견고하게 아주 강팍한 마음으로 그렇게 대하고 있는 것은 없는지 우리가 돌아봐야 될 것이고, 그래서 우리 자신들을 다시 주님 앞에 부드러운 마음으로 아름다운 마음으로 변화시켜달라고 기도하고, 왜요? 우리는 영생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영생을 받은 존재이니 내가 다시 그 모양으로 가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 살인하지 말지니라는 말씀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그래서 우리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기억해내면서 그 은혜 앞에 감사하면서 우리 삶을 걸어가게 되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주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 앞에 서기 위해 우리는 다시 예수님 앞으로 가야 됩니다. 십자가를 이렇게 바라보세요. 피가 뚝뚝 흘러지고 있는 예수님을 한번 바라보세요. 눈을 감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분은 왜 거기 계셨습니까? 요한일서 3장 15절 때문이에요. 마음으로 미워하면 살인한 자니 살인한 자는 영생이 없다. 그러한 우리들을 살려서 하나님 백성으로 삼으시기 위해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예수님 앞에 우리가 다시 다 나아가서 하나님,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기도하며 우리의 삶을 더 추스리고 하나님 백성으로의 걸음을 더 진지하게 걸어가시는 그 은혜 안에 우리 모두가 아름답게 세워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